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산응용건축제도기능사 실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남측 입면도 작업을 마쳤습니다. 자, 이제 A 부분 단면 상사도부터 해칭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칭은 재료 표시를 하기 위한 작업인데, 해칭 작업의 순서는 바닥부터, 즉 가장 아래쪽에 있는 잡석다짐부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심선을 동결을 시키고 현재 레이어를 해치로 변경합니다. 자, 다음 X라인을 이용해서 도가 60도인 선을 다음과 같이 그려줍니다. 다음 트림을 이용해서 선 정리를 하고 남아있는 선을 반대 방향으로 대칭 복사합니다. 자, 대칭 복사된 선을 카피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복사한 다음 offset 50만큼 각각 평행 복사합니다. 자, 이제 두 개의 선은 삭제를 하고, 자, offset된 두 개의 선을 트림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정리해 줍니다. 자, 이와 같이 잡석 다짐의 하나의 패턴이 만들어지면 이제 array를 이용해서 배열하도록 하겠습니다. Array 타입은 패스로 하고, 자, 패스 커브를 지정한 다음 간격을 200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패턴이 이렇게 완성이 되면 다른 위치에 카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두 곳의 위치에 이렇게 복사를 하고, 자, 이 부분은 하나를 카피 명령으로 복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기초 및 지정에 있는 잡석다짐을 먼저 표현한 다음은 바닥 슬래브 아래쪽에 있는 잡석다짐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음과 같이 하나를 경사진 곳에 먼저 복사한 다음 Rotate 명령을 이용해서 회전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회전이 됐으면 이제 Array를 하겠습니다. Array 타입은 Path를 하고 Path Curve는 경사진 선을 선택합니다. 자, 자물쇠를 한번 풀고 다시 하겠습니다. 간격은 동일하게 200으로 지정해서 다음과 같이 Array를 합니다. 이제 아래쪽 수평선 부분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하나의 패턴을 먼저 각각의 위치에 이와 같이 또 하나 더 이와 같이 복사한 다음 이렇게 세 곳의 영역에 하나씩 복사됐으면 이제 개별적으로 Array를 해주면 됩니다. 자, Array 명령을 실행해서 Path 타입은 Array 타입은 Path로 하고 각각의 Path Curve를 선택하고 간격은 200으로 지정해서 Array를 하고 선 정리를 해줍니다. 자, 두 번째 부분입니다. 자, Array를 실행하고 Array 타입은 동일한 Path, 자, Path Curve 지정한 다음 간격은 200으로 해서 Array를 실행해 줍니다. 자, 이 부분은 삭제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 다시 한번 Array를 실행하고 선택하고, 자, Array 타입은 Path로 하고 Path Curve 지정한 다음 간격은 200으로 합니다. 그래서 Array를 마치고 이와 같이 완전히 벗어난 패턴은 삭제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A 부분 단면 상세도에서 잡석다짐 부분 작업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철근 콘크리트 재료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hatch 명령을 실행한 다음 hatch 패턴을 먼저 고릅니다. Hatch 패턴은 ARCONC라는 이 콘크리트 패턴을 선택을 하고 스케일 값은 3으로 지정한 다음 아래쪽과 위쪽 이렇게 두 곳을 해칭 영역으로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철근 표시를 하기 위해서 해칭 작업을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해치 명령을 실행하고 user defined로 지정해 주는데 그 전에 할 일은, 자, 끝점을 잡기 위해서 세 개의 선을 먼저 그려서 교차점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X라인을 이용해서 각도가 45도인 선을, 자, 적당한 위치에 하나를 그려놓은 다음 offset 30 간격으로 다음과 같이 선을 평행 복사합니다. 다음 trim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을 정리하면, 자, 선 바깥쪽에 이렇게 남아있고 이제 단면선과 이 세 개의 선의 교차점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곳을 hatch 원점, 즉 origin point로 지정을 해서 세 번의 해칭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hatch 명령을 실행하고 자, 패턴의 종류는 user defined로, 다음 앵글 값은 45도, 그리고 스케일 값, 선의 간격은 800으로 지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먼저 이와 같이 아래쪽 한번 넣고 다시 위쪽 지붕 슬래브와 테두리보 부분도 해줍니다. 그리고 close. 이렇게 해서 두 번을 연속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아래 한 번, 위에 한 번, close. 다시 한번 hatch 명령에서 아래 한 번, 위에 한 번, 그리고 close. 이렇게 해서 세 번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선이 한 가닥씩만 보이는 거는 선이 겹쳐서 그렇습니다. 자, 패턴 하나를 선택을 하고, 자, hatch 편집 상태에서 set origin을 이용해서 원점을 이와 같이 끝점 하나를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윗부분까지 확인한 다음 close. 자, 다음 다시 패턴 하나를 더 선택하고 set origin을 이용해서 두 번째 끝점을 hatch 원점으로 재지정합니다. 그리고 윗부분까지 확인한 다음 close. 자, 마지막 세 번째 패턴을 선택하고 set origin을 눌러서 hatch의 원점을 또 다른 끝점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윗부분까지 확인한 다음 Close. 자, 그래서 이제 아랫부분의 기초 지정 부분과 그리고 윗부분의 테두리부 그리고 경사 슬래브 부분의 해칭 작업을 확인한 다음 이제 필요 없는 이 X라인을 제거하면 철근 콘크리트에 대한 해칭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